大家好，我是囧男。 오늘은 아쉽게도 펑후만 떠나는 날이에요. 이제 4시에 짜이 가는 배를 타야 돼서 게스트하우스 친구가 근처에 아직 못 가본 곳 있거든요. 거기에 데려간다고 했어요. 일단 아침 먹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게스트하우스 앞에 이 집 또 왔어요. 아, 你好，现在可以吗？
稍等一下。
啊，稍等一下。啊，这个是单家
蛤蟆就是蛤蜊、牡蛎、贝壳，对，
蛤蟆，虾啊，贝壳，贝壳啊，那我要这个水饺。
水饺10颗，跟昨天一样。
啊啊，对，这个这个，哈哈，谢谢。
哦，OK，好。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진짜 맛있겠다. 라면. 아, 이 조개 향, 海鲜향 그대로. 알은 이렇게 조그만한데 먹으면 안에 육즙이 진짜 가득해요. 이제 저거 하나로는 모자라니까 水饺까지 시켰어요. 水饺. 저 에어컨 물 떨어지는 것처럼 육즙이. 대만 水饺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대만 온 지 오늘이 5일째인가 6일? 잠깐만. 아, 오늘이 대만 온 지 6일째인데 엄청 더워요. 잇몸 홍차 샀어요. 대만은 이런 음료수가 크기도 크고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차? 차 종류가 한국에서 파는 거랑 맛이 완전 다르달까? 싸고 맛있고 양 많고 一举三得. 진짜 완전 개이득. <laughs> 今天我的司机， <laughs> 我的朋友这边啊，背包客朋友，哦，谢谢你。我们要去哪边？
回碧山。
奎壁山。
对，
啊，我们一起去吧。
好。
去吧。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름이 名字是什么？
啊，奎壁山，奎壁山，摩西分海。
这边名啊？奎壁山아, 모시펀탄 도착했어요. 아직 길이 열리는 시간이 아니라서 사람들이 다 대기하고 있어요. 이제 완전히 길이 열리면 저 아래로 내려가서 사진을 찍건 뭘 하건 절로 이제 갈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아래쪽을 들여다볼게요. 물이 이제 빠지는 시기라서 천천히 열리고 있어요. 저기 가운데 길이 있대요. 지금은 전혀 안 보이거든요. 일단 근데 바다 색깔 자체가 엄청 예뻐요.
지금 잘 보이진 않겠지만 저쪽 보이세요? 저쪽이 이제 양쪽으로 갈라지면서 길이 조금씩 열리는 것 같아요. 네, 저쪽. 이제 점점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색깔이 다른 벙호안에서 봤던 색깔하고 좀 달라요. 훨씬 예뻐요. 좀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다랄까?
今天大概快到1点的时候，就会有那个一条路出来，对，
一点可以啊，真的，<laughs> 对，很好，<laughs> 我没关系，因为除了今天以后没有机会，<laughs> 我出去本岛没有机会，最后一天，我觉得韩国没有那么神奇的
要等，就是来这里看那个，它慢慢分，哈哈，嗯，对啊，那韩国有什么就是比较特别的景点可以去？
比较特别的景点，宫宫宫宫，什么什么宫宫，哦，对，海边比较台湾更漂亮啊，山有名，爬山，爬山的山很有名。
宫宫，哦，什么什么什么宫比较少，嗯，爬山。
지금 보면 저 끝쪽 길은 벌써 보이고 있어요. 네. 영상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저 끝쪽은 길이 열렸습니다. 现在我们等待这边已经很多人来了这里啊，我们第一次怎么说？
第一，
就是这个第一。
第一个就是可以，
哦，对对， 1등입니다. 1등. 진짜 열리네요, 길이. 저렇게 신기하네. 지금 열렸어요. 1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可以从现在拍，不然等一下人就会冲下来。
很好。<laughs> 드디어 열렸습니다, 여러분. 와, 아직 다 열리진 않았는데 지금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저기 시작길, 开始的路这边开始的路。
然后石头不能进，就是这里的东西都不能。
啊啊啊！这里的东西，哇，很好。你也第一次看到这样子吧？
对啊，对啊，对啊，就刚开的时候。
哦，啊，很好。 물도 엄청 맑아요. 뒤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죠? 사진 찍으려고. 你第一次看到吧？
嗯，对，这我也是第一次。
哦，好玩吗？好吗？
好，好，
哦，很好，很漂亮哦，耶。
对啊。
<laughs> 摩分？摩分吧，摩西分，对，摩西分台。
对，摩西分海。
아, 진짜 모세의 기적을 보고 있어요. 길이 완전 열렸어요.
要踩水的游客，麻烦请在沙滩进入。
这不是我们吧？这刚刚说的人
嗯，不是，他说不要走在旁边。
啊，好。你已经去过当兵吗？
还没，还没当兵。
还没。台湾男生也都应该要去吗？
要要要，4个月。
4个月啊。지금 거의 끝까지 다 왔습니다. 보시면 오는 사이 길이 엄청 열렸어요. 사실 요 가운데 딱 요 정도였는데 지금은 완전 양쪽으로 굉장히 넓어졌어요. 물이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빠지네요. 지금 다 왔습니다. 저 뒤쪽은 갈 수가 없어요. 저기 뒤에 표지판 두 개가 있는데 딱 저까지만 가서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이게 아래 돌들이 다 자연적으로 있는 돌들이다 보니까 되게 불규칙하게 있어요. 그래서 넘어지지 않게 좀 조심히 와야 돼요. 지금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一百高啊！ 아, 여기 到了。
对啊，
啊，这后面
到了到了，
到了，到了，呜，到了，到了。啊，有什么感情？感想？
感想，这是我第一次看到。
有什么感想？对，他也第一次，我也第一次，哇，有幸运，真有幸运。
外侧的游客，麻烦请你们返回步道，开放的宽度没有那么大。
啊，好，要小心啊，这样子，我们要过去，这边超多人，这边超多人已经过来这边， <laughs> 很危险，很恐怖。길이 다 열렸어요. 아까랑 비교해 보실래요? 같은 곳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예요. 와, 이렇게 열렸습니다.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을 확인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빙샤랑 촤빙 시켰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게 나올 줄 몰랐는데 와, 생각보다 훨씬 좋아요. 퀄리티가 온 것 중에서 최고입니다. 看，哇，这么漂亮的，是吧？嗯，有仙人掌味道，酸酸的。我也第一次吃这样的。吃酸酸的味道的话，比较，对对，这个。
这个比较甜的，
嗯，
这个比较甜，这个比较酸的啊，这个混合的话最好吃的啊。
对，好吃，
찐허자。 이거 친구가 시킨 건데 와, 이렇게 많이 주는 건 진짜 처음 봤어.
很满。
아이가 이거를 들고 오는데 막 떨어뜨릴까봐 이렇게 이렇게 들고 왔어. 와, 대박. 이게 너무 많아서 제가 들 수가 없어요. 味道不一样。
对，不太一样，这个比较甜一点。
哦，这个里面有甜的，这个好喝。我刚刚喝，可是还蛮多哦，很多很多。啊，真好喝，这个好好。
对，好喝。
<laughs> 我今天出去环岛，太可惜。澎湖玩很好玩，啊，太可惜了。
对啊，
我以后再见面吧。
好，
啊，好，我们要回去背包客。好，你再辛苦。
哈哈，不会不会。
哈哈哈哈。OK，go go go go。 아, 이제 펑후완로 떠날 시간이 됐습니다. 바이바이. 再见。 <laughs> 谢谢你。 아, 드디어 펑후완 떠날 시간이 됐어요. 여기 며칠 머물었지? 5일, 오늘까지 5일인데, 아, 너무 아쉽네요. 이게 무슨 기분이냐면 한국으로 귀국하려는 기분이에요. 사실 아직 저는还有12天，可是感觉 뭔가 되게 아쉽네요. 마음 한편으로 아쉽고, 이렇게 아쉬워해야 다음 여행이 또 기대가 되고, 또 헤어짐이 있으면 새로운 만남이 있는 거고 그런 거죠. 주변에서 간단하게 배 채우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요거 간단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뭘 파는지 모르겠는데 일단.你好，请等一下，我看一看。一位。오, 사실 저도 모르고 시켰는데 이런 게 나왔어요. 와, 생선 덮밥 같은 건가? 맛있겠다. 방금 구워져서 나온 건지 바삭바삭하고 생선 살 맛있네요. 느끼함 이런 차이랑 같이 먹었는데 기대를 안 했거든요, 사실. 그냥 아무거나 먹고 가야지 이랬는데 역시 맛있어요. 이 생선이란 반찬들의 조합. 펑후에서의 마지막 만찬입니다.
와, 지금 큰일 났어요. 제가 전화가 갑자기 와서 안 받으려다 받았거든요. 근데 그 표 예약한 회사에서 전화 왔는데 빨리 오래요. 배 타기 40분 전인데 지금 이미 사람들 배 타고 있다고 빨리 와서 표 찾아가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무슨 날벼락인지. 요즘 밥 먹다 말고 다 남겼어요. 와이따이 다 해가지고 지금 거의 막 밥도 거의 못 먹고 전화 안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빨리 마공항으로 가야 돼요 지금. 아, 배 못 타면 안 되는데. 저 찐 붙이. 아, 지금 정신없게 배표 받았어요. 와, 지금 진짜 정신없다. 아, 这个也这边吗？这个也这啊，谢谢谢谢。
对对。
你好。 아, 지금 배가 엄청 많거든요. 대부분 다 짜이 가는 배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이게 지금 보니까 타이 셔머즈 2号 저거네요. 타이 셔머즈 2号. 네, 오늘 제가 탈 배 짜이 가는. 여긴 자유석이 아니라서 번호가 정해져 있었는데 번호 찾기가 어려웠는데 보니까 4-5. 아, 약 먹는 거 까먹었어. 약 먹어야 돼. 아, 我终于到了. 여기가 뿌다? 뿌다? 여기가 이제 짜이로 갈 수 있는 항구.